겁니다.
그렇겠네요.
여기서 설교는 구약 성경의 중요한 인물인 룻을 언급해요.
아, 룻기.
네, 룻 역시 이방 여인이었지만 모든 것을 잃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나서잖아요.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리니 이 고백을 하죠. 칠천삼백삼십칠 명의 선택을 바로 이 룻의 고백과 같은 영적인 결단으로 보는 겁니다.
주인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. 와, 그 고백 하나로 자신의 모든 미래를 거는 거네요. 정말 대단한 믿음인데요.
그들은 주인의 옷자락을 붙잡은 셈이죠. 이 주인을 따라가지 않으면 나는 영원히 바빌론의 종으로 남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어, 영적으로 직감한 거예요. 그 간절함이 그들의 발걸음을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한 원동력이었다고 분석합니다.
여기서 또 하나의 역설적인 해석이 등장하죠. 사회적 신분은 분명 종이었던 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을 설교는